회장 선거 글 그림 최리안. 금요일에 담임 선생님이 말했어요. 며칠 뒤에 전교 회장 선거가 있는데 회장 선거에 출마하고 싶은 사람은 쉬는 시간에 이 추천서를 가져가세요. 쉬는 시간 우현이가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누가 나한테 추천서를 써줄래? 연희는 공부 잘하니까. 그래, 나도 연희에게 추천서를. 친구들이 추천서를 써주겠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연희는 잘난 척이 좀 심하잖아. 어떡하지? 우리 반에 출마한다는 애는 연희밖에 없는데. 몇몇 아이들이 추천을 망설였어요. 기하야, 네가 회장 선거 나가는 것이 어때? 뭐? 내가? 김우주가 장기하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응, 네가 연희를 유일하게 이길 수 있어. 맞아, 내가 추천서 써줄게. 기하는 친구들의 재촉에 못 이겨 끝내 회장 선거에 출마하기로 하였습니다. 결국 연희에게도 추천서를 써준 애들도 있었고 기하에게도 추천서를 써주었습니다. 기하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밥을 먹을 때 기하는 슬그머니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나 회장 선거에 나가게 됐어. 옆에 있던 오빠가 웃었습니다. 아, 왜 웃어? 네가 회장 선거에 나간다고? <laughs> 공부도 못하는 네가? <laughs> 아, 오빠 잘했다고 그 한마디도 못해? 응, 못한다 못해, 메롱. 치, 오빠라고 동생에게 칭찬 한마디 못해주고. <laughs> 기하는 속이 상해서 밤새도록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선거 공약을 동영상 찍어서 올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교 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기호 2번 장기하입니다. 저는 공약을 삼행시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장, 장소에 상관없이, 기, 모든 기술을 다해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호 2번 장기하 꼭 기억해 주세요. 내 동영상 발표를 보고서 <laughs> 오빠가 놀려댔습니다. 기분 나빠. 그냥 오빠랑 말 섞지 말자. 드디어 월요일 투표 1일 전입니다. 반 아이들에게 영상을 보여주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교 회장 선거에 출마한 기호 1번 우연희입니다. 저는 우연희 회장 선거에 출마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우리 학교 친구들을 모두 1등이 되게 만들 것입니다. 물론 지루하게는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공약이 끝났습니다. 이번에는 장기하 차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하는 자꾸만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공약이 끝났습니다. 조금 부끄러운데 지금이라도 그만둘까? 그때 친구가 웃으며 응원했습니다. 기하야, 너 완전히 잘했어. 나는 널 뽑을 거야. 야, 그걸 말하면 어떡해. 뭐 어때? 우리 둘만 알면 되지. 덕분에 기하는 집으로 홀가분하게 돌아갔습니다. 오늘은 투표하는 날입니다. 조마조마. 기하는 자기 이름을 선택하고 쪽지함에 넣었습니다. 기하가 집에 가려는 순간 김호주가 말했습니다. 우리 결과를 보고 가자. 기하는 몹시 떨렸습니다. 좋아. 선생님, 투표 결과 나왔어요. 장기하예요. 우와! 떨어져서 창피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제 기하는 오빠의 코를 납작하게 해줄 생각에 신이 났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소리를 지르고 말았습니다. 야호! 이 녀석 숨어 있었구나. 축하한다. 선생님이 어깨를 다독여 주었습니다.